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도 제이 회 기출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역학 먼저 풀 건데요. 일 번 보시면 어, 좀 어려운 문제가 나왔죠. 자유도 문제 중에서 이렇게 어려운 거는 흔치는 않은데, 흔히 나오는 문제는 아닌데 예전에도 이 똑같은 문제가 기출되어졌던 적이 있기 때문에 아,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풀이는 해드릴 건데 웬만하면 그냥 이 풀이 과정 기억하지 마시고요. 그 문제하고 답만 알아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화학평형 상태에서 씨오, 그 다음에 씨오투, 에이치투, 그 다음에 에이치투오, 그 다음에 메탄. 자, 이렇게 오성분계가 있대요. 근데 기상계래요. 그러면 상태는 지금 어떻다? 한 가지다. 한 가지 상태다라는 걸 알 수 있죠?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의 자유도를 구하여라. 이게 문제예요. 그러면 그냥 우리가 F는 E 마이너스 P 플러스 C 여기다 그냥 넣어줘서 되는 게 아니라요. 어떻게 해줘야 된다? 이 각각이 반응식을 구해가지고 독립적인 반응식 개수를 얻어야 돼요. 자, 그러면 봅시다. 얘는 어떻게 돼요? 어, C 플러스 이분의 일 오투가 씨오 이렇게 해서 생성이 되는 거잖아요. 씨오가. 요거를 A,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생성이 돼요? C 플러스 오투가 씨오투, 요거를 우리가 B 이렇게 할게요. 얘는 생성되는 반응식이 없어요. 호돈소 물질이기 때문에. 자, 얘는 에이치투 플러스 이분의 일 오투가 에이치투오, 얘를 C. 그 다음에 메탄이 만들어지려면 자, 탄소에다 수소가 이렇게 반응을 해서 메탄이 만들어졌다. 요거를 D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음, 이렇게 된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여기 없는 애들이 있어요. 뭐가 있냐면 탄소도 없고요. 탄소, 호돈소 물질 없죠. 그 다음에 뭐도 없어요. 산소도 없어요. 이런 애들은 다 지워줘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몇 가지로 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A하고 B를 가지고 A하고 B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 A를 뒤집어 줄게요. 그러면 씨오 플러스, 아이고, 아이고. 씨오는 C 플러스 이분의 일 오투가 되겠고요. B는 C 플러스 오투가 씨오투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음, 어떻게 된다? 탄소, 탄소가 없어져요. 그래서 씨오 플러스 자, 이분의 일 오투가 씨오투 이렇게.